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올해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네, 자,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이제 사람들이 자기 올해 운세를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.
네. 네.
어, 화현궁 선생님 또 잘 맞추시니까. 자, 선생님, 그럼 이천이십이 년 운세가 제일 좋은 띠를 하나 꼭 그냥 꼽아주신다면 어떤 띠가 제일 좋을까요?
띠요. 음, 원숭이 띠요.
운이 좋다는 띠. 어, 왜 그렇죠?
어, 올해 원숭이 띠들이 물론 나이별로 좀 다른데요. 내가 하는 일에 성과를 많이 보고 금전을 좀 모으는 운이에요.
음, 음.
내가 좀 이름이 나는 운? 그래서 원숭이 띠들이 조금 운이 좋아요.
그 중에서도 이제 원숭이 띠도 많으니까.
어, 네, 마흔세 살 경신생 대운처럼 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, 올해는.
네, 최고의 띠는 그럼 원숭이 띠. 그럼 그 다음으로 좋은 띠 하나 얘기해 주신다면요.
네. 음, 쉰일곱 말띠요.
말띠요.
네.
어, 쉬운 일곱 말띠를 콕 꼽아주신 이유가 있다면요?
어, 올해 본인들이 하는 일이 이동이 많은데요. 성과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거의 금전이나 재물운이 좀 좋은 편인 거죠.
어, 네.
그리고 서른일곱 범띠도 좋으세요.
어, 자, 이게 차선까지, 최선의 띠, 최고의 띠와 차선의 띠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. 음. 네.
그렇다면 이건 조금 뭐 안 좋은 띠라고 하기 좀 그런데 좀 조심해야 될 띠가 있다면 또 말씀해 주신다면.
음. 그쵸. 돌다리도 좀 두드려, 두드려서 가야 될 듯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띠 얘기하, 얘기를 하면, 어, 올해는 스물여덟 살 돼지띠.
음.
조금 많은 선택이 있으실 거야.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?
어.
약간 방황을 많이 하는 운이어서요.
네.
스물여덟 살 돼지띠 조심하셔야 되고요. 또 조금 많이 안 좋은 띠가 있어요. <laughs> 서른세 살 경오생 말띠요.
아. 아.
어, 왜냐면은 뭔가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내 걸 다 내려놓고 멈춰야 돼.
음.
사람도 조심하셔야 될 거고 하는 일도 새로 시작하지 않으셔야 되고 올해는 내 걸 그냥 그대로 끌고 가셔야 돼요.
네. 음. 음.
또 마흔두 살 닭띠. 어, 삼재가 끝났는데도 삼재같이.
어.
본, 네, 아직도 삼재인 것처럼 본인이 모든 걸 좀 바꾸고 비우고 이뤄야 돼서, 어, 마흔두 살 닭띠가 임인년에 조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
아직도. 어.
그리고 마흔여섯 살 뱀띠요.
아. 미치겠다. 왜요, 왜요?
어, 왜냐하면요, 내년에 이십삼 년에 새로운 걸 큰 걸 준비해야 돼서요.
네.
올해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걸 스스로 내려놔야 됩니다.
아.
그래서 많이 베풀고 많이 비우고 많이 움직여야 돼요.
음. 네.
기운을 모으느라.
자, 이천이십이 년에도 화현궁 선생님도 또 연초라도 많이 바쁘실 텐데 어떤 분들이 선생님을 찾아가면 많이 좀 도움이 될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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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저는요, 일단 학업, 성취, 뭐 대학이나 아니면 시험, 입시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보고요.
음.
그리고 몸 아프신 분들, 건강, 그리고 산소, 뭐 이런 조상의 문제들, 뭐 신적인 문제 이런 걸로 많이 오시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이 편안해야 돈도 벌고 사업도 되고 장사도 하시는 거야.
네.
그래서 일단은 저는 합격, 거의 진로 이런 걸 많이 봐요.
음. 네. 만약 구독자도 그렇고 이거 보시는 분들이 뭐 어디 찾아가야 돼?
네.
뭐 전화는 어떻게 해야 돼? 이런 것들도 궁금하거든요.
네.
선생님 이게 점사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어, 일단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제가 또 편안한 시간을 맞춰드려요.
네. 네.
그러니까 서로 맞는 시간에 예약하셔서 오시면 어, 정성껏 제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.
네. 뭐 좋은 일 있는 분들에게는 기쁨을, 또 힘든 일 있는 분들에게는 좀 위로가 되는 그런 무당 선생님이 이천이십이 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, 네. 네, 고맙습니다.
자, 네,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.
올해는요, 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변화가 많을 거예요. 뭐 대선도 있고 또 멈췄던 게 움직이면서 큰 바람이 일어날 거예요. 이럴 때일수록 본인의 일에 조금 더 충실하시고 내 힘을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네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올해 네, 고맙습니다.
네.